에스엔에스를 통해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고 청소년을 대상으로 도박을 유도한 일당이 경찰에 적발되었습니다. 이 도박 사이트는 실시간 채팅을 통해 바카라 등의 도박 게임에 돈을 걸고 판돈을 충전할 수 있는 곳으로 주로 십 대를 대상으로 한 서비스였습니다. 이 사이트를 운영한 곳은 온라인에서 만난 고등학생과 중학생으로 다른 십 대들을 직원으로 고용하여 사이트를 운영했습니다. 경찰은 도박에 참여한 수백 명 중 팔십 퍼센트가 십 대였으며 판돈은 수억 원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대해 경찰은 도박장 개설 등의 혐의로 운영진을 구속하고 도박 이용자들을 입건하였습니다. 그 중에는 중독 증세를 보인 청소년도 있어 정신병원에 입원한 사례도 확인되었습니다. 경찰은 촉법소년 등을 법원에 송치하고 나머지를 지역 경찰서로 넘겼습니다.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 공일공 팔사삼팔 칠육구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 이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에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툴젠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